자, 기마 대 기마장기입니다. 자, 면포. 자, 찾기를 확보하겠습니다. 상대도 중앙상 나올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포가 넘어갈 겁니다. 아, 방금은 상대분이 대차하자 가는 수가 있네요. 아니구나. 뭐 대차하면 포가 잡았을 때 사올리면 되니까 별게 없구나. 차 한 칸 들어설 수도 있어요. 아, 여기 양득. 지금은 제 차가 살을 지켜놨기 때문에 뭐 때렸을 때 뭐 막아 나가도 되는 거고요. 아니면 상으로 때렸을 때 포가 여기 가서 묶어도 되는 거고. 그냥 찾길만 확보하겠다. 저는 이제 밀겠다는 거고요. 자, 밀겠습니다. 자, 찾길 열고요. 대처하겠다 그 소리네요. 자, 피합니다. 뭐 위험하면 차가 여기 들어가서 지킬 수도 있다. 미나요? 잡으면 상장 나온다는 거죠? 잡으면 안 되겠죠? 그러니까 저는 이제 얘 올리고 눌러야 돼요. 그러니까 얘 올리면 못 밀게 차가 올라오겠죠. 얘가 뒤로 빠지진 않을 거고 공격 들어와 있으니까. 포가 뭐 때리겠다 이런 건가요? 지금은 그런 것도 조심해야 돼요. 아까 지금 포가 여기 있었을 때 포가 때리고 천군 갔을 때 만약에 산길이 이렇게 열려 있다. 그럼 뭐 장군 같은 거 포가 잡으면 또 장군, 궁 내려가면 차가 면포 때리고. 그래서 지금은 상대분 포로 막 달라고 하는 것보다 솔직히 무서운 거는 상대 상으로 막 이런 거 때리고 잡았을 때 포로 맞 때리고 이런 게 무서웠던 거예요. 그럼 지금은 상대분이 뭐 하려고 하냐? 갑자기 포가 얘를 왜 달라고 하냐? 느닷없이. 이거는 포가 말을 때리고 궁으로 잡으면 이쪽 포 와서 다시 장군 한번 치고 궁 내리면 차가 살을 먹겠다. 요게 산이에요. 상대는 지금 요거를 거는 척 하면서 포로 말을 때리겠다. 그 소리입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상대분이 원하는 거는 이 말을 제가 지키거나 피하기를 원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 뭐 때리려면 때려라.
내가 먼저 공격한다. 그겁니다. 아니면 지금은 상이 나갑시다. 이런 포가 마 못 때리죠. 이런 포가 마 때리는 수가 없어졌어요. 제가 상머리 지금 눌러놨으니까. 그러니까 일단은 장기를 둘 때 가장 정확한 수읽기도 중요하지만 상대가 뭘 의도하는지를 파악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상대에 맞춰서 수읽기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요거 잡고 상 잡고 하겠다. 얘 살리면 상이 죽으니까. 이러면 차가 올라와서 병 달라고 하겠죠. 상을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? 자, 지금은 포가 여기 올 수도 있다. 그러면서 이제 포가 사를 노리겠다. 이런 것 같아요. 지금 계속 이 사만 노리는 것 같아요. 만약에 차가 한 칸 올랐으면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? 차가 사를 때리고 궁으로 잡으면 또 장군에 궁 빠지면 차한테 차가 죽는다. 무섭습니다. 상대분. 자꾸 한 방만 노려요. 자, 선수 잡고 포가 여기 오겠다. 포가 사 때린다. 포가 사 때리는 수가 참 아프긴 하네요. 다음 수 차가 피하면 이제 포가 사 때리겠다는 건데 상이 좀 눈에 가시다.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. 제 차가 여기 가서 마달라고 원하면 상대가 마 주고 그냥 포가 이거 때린다. 잡으면 이게 포가 때리면서 장군. 궁 천궁밖에 못 가는데 그때 상으로 장군? 차가 내려가서 지킨다? 야, 굉장히 위험하네요. 지금 상당히 위험해졌어요. 장기가 확실히 위험해졌어. 차가 상 달라고 가는 수는 포가 사 때렸을 때 아무것도 없어요. 차가 상 잡으면 포가 잡으면서 장군에 차 죽어요. 차가 내려가서 상 달라고 하는 거는 헛방수. <laughs> 그러니까 지금 고민하고 있잖아요. <laughs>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고민하고 있는 이유가 그런 겁니다. 형태가 살짝 고약한데요. 차가 한 칸 피해서 마달라고 했을 때 포가 살을 때린다. 그때 병을 밀어 넣으면 외통수 걸릴 것 같지만 포가 상 때리면서 장군수 궁 빠지면 상장에 외통. 그럼 막아야 되고 잡았을 때 여전히 수비가 안 된단 말이에요. 안 돼. 상대 더 빨라요. 붙는다? 때린다. 민다. 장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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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장, 궁. 맞아. 빠질 데 없어요. 이렇게 빠지면 또 포가 빠지면서 여전히 또 장군 나오고. 아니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수비 자체가 안 되는 것 같은데. 수비 자체가 안 되는 것 같은데.
아, 궁이 못 들어가는구나. 야, 이거 너무 시달리는데? 근데 이거는 상대분 만화오는 수에도 제가 위험하단 말이에요. 아니, <laughs> 아, 무서워. 장기 뭐 이래. 장기가 피말리네, 아주. 이 마, 차가 병 달라고 하나? 지금 상대가 포 돌아가는 건 위험할 수 있어요. 아니, 다 부동 걸렸네? 아, 일단 얘는 먼저 붙이고 갑시다. 먼저 붙이고. <laughs> 아, 이거 안 되는 장기 같은데? 야, 근래 들어서 가장 스릴 있는 대국이 아닌가 싶어요. 그냥 대가 된 거죠. 대차하고 포대가 된 거고. 야, 포가 죽는구나.
10초 남았습니다.
상대도 차가 걸렸으니까 장군 치고 그다음에 마장을 친다 이거네요. 그럼 마로는 못 막는다는 거고. 그래도 다행히 상이 있으니까 상대가 장군을 더 못 쳐요. 자, 마대하자. 지금 상대 뛰는 김에 하나밖에 없으니까 마대는 안 하지 않을까요? 어, 괜찮아요. 뭐 상이랑 바꾸는 거니까 상 하나 손절하고 가면 되니까 요 정도는 뭐 할만할 것 같아요. 상 손절. 근데 여전히 포가 붕 떠 있어서 포가 잡히면 안 돼요. 역전됩니다. 포가 잡히면. 뭐 포 죽을 일은 없잖아요. 굉장히 스릴이 있었네요.
근데 상대가 <laughs> 3졸이라 이거 좀 제가 대처하기도 그렇고 사가 없는 상태에서 위험할 수도 있네요. 마냥 그냥 좋아라 할 수 있는 그림은 아닌 것 같아요. 일단은 나중에 이렇게 붙어서 병 걸고 병 피했을 때 이거 밀고 그러면 많은 조리 하나 죽어요. 조리 하나 죽습니다. 다음 수 미는 수 어떻게 해요? 다음 수 밀면은 아, 마 죽었어. 기물정리. 자, 붙이고. 자, 이거는 이제 상대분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그냥 저는 이 상태로 가만히 있으면 되니까.
10초 남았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기마대 기마장기입니다. 자, 찾기로 확보하고요. 자, 마 올라갑니다. 자, 면포. 자, 중앙상 차가 빠져서 지키겠다. 그 다음에 상 나와서 막겠다. 이쪽 상 나오나요? 마부터. 자, 일단은 그냥 포만 자리 잡고 가겠습니다. 자, 이거 때리면은 상대방은 이쪽 포가 올 거거든요. 제가 상이 이렇게 가면 상으로 이걸 같이 때릴 거고요. 이 차가 빠지면 상이 도망을 갈 겁니다. 이렇게 도망갔을 때 마가 슉 빠지면서 차로 말을 딱 걸면서 마가 피하면 포다리가 싹 끊기는 거죠. 아, 거기를 때려요? 자, 그러면 말을 잡겠습니다. 포 돌아가면 기다렸다는 듯이 때리면 돼요. 자, 지금은 잡아줄까요? 포가 씌워서 양차 씌우면 뭐 장군 치고 도망가고 포로 한번 맞고.
자, 이거는 지금 장군수를 차가 장군 못 치게 막고 가겠다. 그러니까 이거는 포가 와서 양차를 걸겠다. 이런 소리죠. 양차를 거신다. 어떻게 당해줘? 차가 포를 때리면 그것도 좀 그런가? 포가 양자 씌우면 뭐 양자 준다. 양자 준다 그 소리예요. 자, 이 차도 줍니다. 좀 무리인가? 막을 수 있나요? 포장을? 막을 수 없죠. 지금 뭐 궁이 들어갈 자리도 없고 뭐 궁 밑으로 내린다고 해도 포가 들어가면서 장군을 막을 방법이 없어요. 자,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